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어, 이번에 가는 곳은요, 전국 오 대 계곡이라고 이 동네 분들은 얘기하죠. 병지방 계곡에 들어갑니다. 이 동네가 거의 한 십여 킬로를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캠핑장도 있고 펜션도 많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고 경치가 좋은 곳이거든요. 그 중에 관광농원으로 허가났고 가든으로 허가난 물건이 있어가지고 저렴해요. 평수 넓고 그 물건을 보러 갈 거예요. 어, 이 물건이 그래도 꽤 인기 있었던 물건이고 맛집으로 소문났던 물건이거든요. 자, 드디어 현장에 왔습니다. 현장에 이 차선 도로가 저쪽에 앞에 보이죠? 이 차선 도로가 보이고요. 어, 그리고 이쪽에 밭 있죠? 밭하고 저기 비닐하우스 있는 곳이요. 그거 포함이고요. 비닐하우스 포함이고, 오늘의 건물은 살짝 보이죠? 저겁니다. 저건데, 어, 한동안은 그 맛집으로 소문난 집이었어요. 맛집으로 소문난 집이었는데 뭐 건강상 이유 때문에 지금 현재는 영업을 안 하는 지가 벌써 한 이, 삼 년 됩니다. 어, 이거 관광농원으로 허가가 나, 나 있다고 그랬잖아요. 관광농원으로 허가가 나 있고, 또 여기에 전이 있습니다. 밑에 전이 있고 위에도 전이 있고요. 그 여기도 어, 증축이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다가 뭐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임야가 좀 센 부분이 많다가 보니까 어, 개인적으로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잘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음, 경사는 좀 있습니다. 그러나 이해하시고 워낙에 관리를 안 하시고 몇 년 동안 묵혀놨던 거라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여기가 원래 하우스가 있었던 자리예요. 하우스가 있었던 자리고, 여기가 산 정상에 있던 부분이라 이 주인분이 꽤 역량이 있으신 분이에요. 여기가 골짜기가 있잖아요. 이 산을 털어서 평지를 만들면은 꽤 활용도가 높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자, 드디어 이제 식당에 왔는데, 아까 올라갔던 산의 모습은 이렇고요. 자, 한 바퀴 둘러볼까요? 아래 바다고 여기하고는 오, 단차가 좀 있어 가지고 여기는 데크로 깔아놨네요.
데크 위에서 보는 전경은 정말 이렇게 좋습니다. 기가 막히죠? 여기는 병지방 계곡 입구예요. 병지방 계곡은 뭐 말은 전, 전국 오 대 계곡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죠. 한 십 킬로미터 이상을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저 길로요. 저 밑에 길 있죠? 요 길로 십 킬로미터 이상 들어가요. 계곡이 정말 기가 막히죠? 캠핑장도 많고 펜션도 많고 정말 많습니다. 자, 여기는 식당을 하다가 보니까 여러 가지로 관리해야 될 게 많아 가지고 제시의 건물이에요. 제시의 건물인데 이분이 효소도 연구하시고 그러셔가지고 효소 창고로도 쓰고 그랬어요. 자, 여기는 효소 창고죠. 저온저장고 냉장고요. 효소 창고도 쓰고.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해하시고 보시고요. 여기는 제시의 건물이니까 그렇게 알, 알고 또 가겠습니다. 각종 효소도 많죠. 여기 이 안에는 효소 창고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효소 창고입니다. 자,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여자 화장실, 이쪽은 남자 화장실입니다. 근데 지금 영업 안 하는 관계로 이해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홀이고요. 주방 홀이고, 자, 여기 방이 하나 있고요. 어, 각종 비품 같은 거 놔뒀던 곳이죠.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식당을 했었던 거, 여기는 한동안은 교육장으로 썼던 거예요. 근데 영업을 안 하면서 지금 살림을 하니까 방이 됐죠. 방이 됐고요. 이해하시고 보시기 바라고요. 음, 여기가 한동안은 이제 손님들 받고 그랬던 데고, 여기는 원래 허가는 교육장으로 허가가 났어요. 효소 교육장으로 허가가 났었던 데고, 그런데 다 영업을 하면서 썼던 자리고요. 여긴 주방이었고요. 이 주방부터는 제시의 건물이에요. 그리고 이 층으로 이제 이 층에 한번 들어갈까요? 이 층은 살림집으로 썼던 거예요. 이 층으로 한번 들어갈게요. 이 층은 이렇게 홀에서 나와서 여긴 서비스 면적이에요. 옥탑이니까 정식 건물로는 안 들어가죠. 근데 이제 살림을 하다가 보면 아래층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 여기를 방으로 썼던 건데, 지금은 사용을 안 하니까, 아래 살림을 안 하니까는 여기도 놀려놨던 거죠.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여기는 거실 겸 쓰는 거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방입니다.
방인데 이 다락을 개조해서 했던 거라 그렇게 좋게 거주하기 아주 쾌적한 공간은 아니에요. 여기도 방으로 되어 있고요. 또 이쪽도 다락을 개조해서 방 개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방 개수 굉장히 많고요. 어, 여기도 있고, 여긴 주방으로 썼던 데고요. 자, 이게 아래층이 원래 허가 평수가 육십일 평이었잖아요. 육십일 평을 그, 고스란히 그대로 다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까지 있고요. 여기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러면 한 백이십 평 건물이 되는 셈이잖아요. 여기는 횡성군 갑천면이에요. 병지방 계곡 입구지요. 입구인데 여기가 전이, 전하고 대지가 칠천사백육십팔 제곱미터 이천이백오십구 평이에요. 산이 원래는 어, 한 만 오천 평 정도에 오만 천이백팔십이 제곱미터 만 오천 평 정도 되는데 만 평만 드린답니다. 그래서 토탈 합, 합, 합하면은 어, 만 이천 한 이백, 만 이천 한 삼백 평 정도가 되겠죠. 자, 건물은요 백구십사 제곱미터예요. 허가 평수는 백구십사 제곱미터 육십 점 일 평입니다. 그런데 옥탑이 그대로 다 쓰고 있어요. 다락이 다락이 그대로 다 쓰고 있으니까 결국 그러면은 결국 한 백이십 평 정도 쓴다는 말이 나오잖아요. 관광농원이고 임야로 되어 있고요. 일 층은 난방은 등유고요. 이 층은 전기보일러입니다. 이 층은 전기보일러고요. 어, 임야 같은 경우, 이쪽 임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농림지역이에요. 그러나 관광농원으로 허가가 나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하실 수가 있겠죠. 이 물건 가격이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요즘 가든 같은 경우도 보통 사억, 오억 그렇게 되잖아요. 이게 물건이 오억 칠천오백입니다. 이게 가격 조정은 더 거의 불가능하고요. 불가능하고 오억 칠천오백이니까 이 물건 저렴하게 사가지고, 평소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잖아요. 저렴하게 사가지고 마음껏 활용하실 분들, 관광농원이라든지 뭐 가든이라든지 여러 가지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 이 물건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고요. 저희 추운 겨울에도 열심히 촬영하니까, 추운 겨울에도 열심히 촬영하니까 칭찬 한마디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